기운도 연결할 수 있어요.
정말요?
가능하기는 해요. 부적을 쓰면.
운을 영끌하는 거죠, 선생님?
그죠? 기운몰이라고 저는 표현을 해요. 기운을 몰아갖고 와요. 3개월 정도 걸려요. 다 몰아갖고 오는데. 그래서 100일이 필요해요. 100일 동안 끌어당겨 오는 거예요. 와서 딱 한날 한시에 줘요. 기운은 일반인이 관장할 수 없어요. 큰 사업을 하거나 큰 건을 움직이거나 큰 기운이 순간 필요한 거니까 땡기기도 하고 몰기도 하고 늦추기도 하고 몰아서 탁 줘요.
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제가 써온 대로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, 선생님.
네네.
멀리있는 나의 운을 지금 당장 당겨서 쓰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.
멀리있는 운을 당장 쓰고 싶어. 확 땡겨서.
활용할 수 있는 방법.
그럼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달라는 거지? 나 말고.
어떻게든요, 선생님.
어떻게든? 가능하기는 해요. 부적을 쓰면.
운을 영끌하는 거죠, 선생님?
그죠? 기운도 연결할 수 있어요.
정말요?
제가 지금 기운 연결하는 일을 하나 하고 있거든요. 이 친구가 내년에 광주에 있는 큰 아파트를 분양받고 싶다 하는 거예요.
어, 어,
분양만 되면 피가 어마어마할 거예요. 후분양이거든요. 후분양이라는 건 뭔 말인지 알죠?
네,
그러면 이미 아파트가 자신 있다는 뜻이잖아.
네,
근데 이 친구 기운으로는 안 되는데 내후년 기운으로는 가능할 것 같은 거야. 내년이 23년도 10월 달이 그거야, 분양이야.
네, 네.
근데 24년도는 안 돼. 24년도는 될 것 같은 거야. 그럼 24년도 기운을 땡겨요. 그래서 그걸 기운몰이라고 저는 표현을 해요. 기운을 몰아갖고 와요. 3개월 정도 걸려요. 다 몰아갖고 오는데.
3개월 걸려요?
네네.
그래도 thank you네요.
그죠?
그 분양 시기는 딱 거기 정해져 있는 거네요.
그럼요. 이게 내년, 이게 2024년 10월에 맞춰서 지금 기운몰이 하고 있어요. 지금부터 땡기죠. 내후년 거를. 하루아침에 뚝 굿 한 판으로 안 끝나. 가끔씩 생각해. 굿으로 해서 그냥 끝내버리면 얼마나 좋을까. 근데 이건 굿으로 끝날 수 없어요. 기운이잖아요. 내가 관리해야 되는 거잖아. 내 거잖아. 원래 내 거. 대신 미리 땡겨 쓰고 싶대.
그러면,
그러면 하루아침에 딱 땡겨갖고 와지 끝냐고. 그래서 100일이 필요해요. 100일 동안 끌어 땡겨 오는 거예요. 와서 딱 한날 한시에 줘요.
그럼 일반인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, 선생님?
일반인은 못하죠. 일반인 그 정도의 기운을 관리할 정도면 무당이지. 그 일반인 아니지. 그거는 없어요. 뭐 내가 사고수가 있는 건 차를 타지 마라 라고 설명하면 되지만 기운은 일반인이 관장할 수 없어요.
음,
그냥 평상시에 더 이상 탈나지 않게만 관리하는 차원이지 야를 끌어당겨 올 수까지는 없어.
음,
내가 성형을 하고 싶으면 진짜 성형외과 전문의 가서 집도하는 것처럼 전문의를 가야지 가능한 거죠. 내가 내 얼굴 짤 수는 없어요. 큰일 나요.
음.
부작용이 엄청 클 거야.
근데 이거는 기운을 몰아서 쓰는 거는 부작용이 없어요?
네네. 그러니까 100일이라는 시간을 그렇게 하는 거죠.
기운 플러스 선생님께서 기운을 또 넣어주시는 그런 개념인 거네요.
그죠?
막 이런 거 있잖아요, 선생님. 막 뒤에 걸 미리 땡겼으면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된다거나
그런 후유증을 없애게 하려고 100일을 쓰는 거예요.
급하게 이거 떼서 이게 아니라,
그러면 그 전걸 써보니까 훅 하고 잘못하면 빠질 거 아니야.
예, 예.
탈날 거 아니야. 그걸 없애려고 100일이라는 시간 동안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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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오는 거죠. 그럼 얘는 빠진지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자연스럽게 거기에 아물 거 아니야.
난 이미 갖고 왔고.
사업하시는 분들은 좀
경매를 하거나 경매 입찰하시는 분들은 많이 해요. 그리고 부동산 분양하시는 분들도 그런 걸 많이 하고들 계시고.
이게 딱 어떤 시기가 있으니까.
그죠? 나는 1년 365일 중에 봄에만 기운 좋은데, 응? 어디 분양이 가을부터 시작된대. 난 이미 봄인데.
어, 어,
그럼 어떡해? 봄 걸 살짝 뒤로 밀쳐놓고 다음 걸 땡겨갖고 와서 가을에.
아, 그쵸.
분양하는 사람들은 그렇잖아요.
요 지역 갔다가 요 지역 갔다가.
그 매번 옮겨도 거기 한 지역 가면 4개월, 5개월 있어요. 그것도 한 두세 달 쉬어.
음,
그것도 내년에 또 지역을 가.
음,
그러면 1년 365일 일하는 게 아니니까 그 특정 지역 기간에만 일을 하는 거니까 그때 한꺼번에 딱 몰아주죠. 그리고 분양사업 하기 전에 택지 분양하시는 분들한테도 그렇게 써먹어요. 그냥 아무 때나 사고 팔 수 있는 게 아니야. 그 시기만 팔 수 있는 거니까. 그 시기 때 많이 팔아야지. 많이 해야지. 1년 벌 걸 벌어놓을 거 아니에요.
예.
이게 그 사람들은 다 일반 직장인이거나 일반 사람보다 기운이 솔직히 2배가 필요하죠.
음.
미리 땡기기도 하고 미리 보충도 해놓고. 그래서 그때 여의똥해서 그 기간에만 써먹을 수 있게.
아, 매력적이다.
딱 하고 또 치고 빠지고 또 딱 해서 치고 빠지고 그렇게 움직이고 있죠.
아,
솔직히 매매 다음으로 제일 많이 하는 게 그 기운몰이에요, 실은. 이게 그렇게 해서 움직이고 있죠. 이게 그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큰 사업을 하거나 큰 건을 움직이거나, 일반인들은 솔직히 못해요. 비싸서도 못하고 감당도 못해요.
어,
일반 직장 다니면서 기운을 끌어당기고 싶대. 그게 먹힐까요?
뭐 승진?
<laughs> 승진까지는 뭐 땡길 필요 없지. 그의 운만 보고 가도 되는데.
아,
승진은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경력 갖고 그 다음으로 내다보고 한 단계 더 가는 거지. 10단계, 12단계가 아니잖아. 근데 경매이거나 분양이거나 입찰이거나 하는 건 큰 기운이 순간 필요한 거니까 땡기기도 하고 몰기도 하고 늦추기도 하고 몰아서 탁 줘요.
분양.
그걸로 딱 끝내죠.
감사합니다.